어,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이 땅 가운데 어, 인생을 이렇게 살고 있는데, 우리가 인생의 질문이고 또 철학적인 질문 중에 하나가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입니다. 나는 누구이고 나는 어디에서 왔고 또 어디로 가느냐. 우리가 철학적으로 또 뭐 거창하게 접근하지 않아도 어, 우리가 사람들은 사춘기에 접어들고 또 우리말로 철이 들어가면서 아마 많은 경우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어떤 그런 고민을 우리가 하면서 이렇게 자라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감사하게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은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어, 며칠 전 이한성 목사님으로부터 어, 이제 진주 한인교회에 교역자 수련회가 있는데 어, 이번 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인도 이렇게 해줄 것을 부탁을 받았는데 어, 여러분들이 뭐 아시다시피 매일 성경 본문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인도하는데 어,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제목들을 보니까 손을 약하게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수요일은 거짓의 사람들, 목요일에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 그래서 뭐 깊게 보지 않고 잠깐 제목과 내용을 훑어보면서 어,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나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그런 <clears throat> 어, 질문이 어, 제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부터 해서 삼 일 동안 어, 우리가 매일 성경의 흐름에 따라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말씀을 들으면서 또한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내가 지금 어떤 사람인지 스스로 이렇게 점검하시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성경의 오늘 설교 어, 어, 이렇게 내용, 묵상 제목은 손을 약하게 하는 사람들인데, 여러분들은 어, 손을 약하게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은 손을 강하게 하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손을 강하게 하는 사람이라고 분명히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설교 오늘 말씀 제목을 매일 성경과는 반대로 어, 손을 힘있게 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는 우리가 어, 사회 속에서 사람들 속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직장에서든 뭐 가정에서도 가정 구성원들이 있으니까 함께 살아가고 우리가 모여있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있는 어디에든 함께 사람들이 있는데 많은 그 사람들 중에 특별히 몇몇 사람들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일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포로에서 귀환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때에 이들의 소식을 듣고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 여러분 대적이 누구입니까? 어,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이미 사마리아 땅에 살고 있었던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에 잘 알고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 바로 그들이 말합니다. 아시다시피 아수르는 그 지역에 있는 많은 나라들을 이렇게 점령하고 나서 각 지역에 있는 다른 나라에 있는 민족들을 다른 지역으로 이주시키는 그런 정책을 했는데, 사마, 어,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나서 그 땅에, 특별히 사마리아 땅에 다른 여러 곳에 있는 민족들을 그곳에서 이주시켜서 살도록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었지만은 유대인들이 아니었습니다. 그 중에 몇몇은, 아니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지만은 그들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니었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혼합 종교를 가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죠. 그러니까 많은 다른 신들 중에 하나의 신으로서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전을 다시 건축한다라고 말하면서 그 일들이 시작할 적에 우리들도 하나님을 섬기고 있으니까 당연히 그 성전 건축에 동참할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 주위에 언제나 우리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모습을 사회 속에 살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직장에서도, 그리고 학교에서도, 그다음에 가정에서도, 어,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내가 속한 곳에 사람들이 나에게 다가오는데 그들이 나에게 다가올 때에는 어떤 목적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내게 오는 어떤 동기가 그들 마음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처음에 그들이 내게 다가올 적에 우리는 그들의 의도를 결코 알지 못합니다. 그들이 나에게 직접적으로 말을 해주지 않는 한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말해주지 않아도 그들의 어떤 모습을 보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할 적에 그들의 어떤 반응들을 보면서 우리는 나중에야 그들의 동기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함께 동참하겠다라고 제안한 사마리아 사람들의 제안을 거부하자 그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사 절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추, 성전을 건축할 적에 방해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만약 그들의 동기가 정말 진실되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도 성전 건축에 함께 해야 된다, 그 마음이 진심이고 그들의 동기가 그런 것이었다라면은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다, 반대한다 했다 할지라도 어, 저 같으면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 같으면은 다시 한번 제안을 하고 두 번, 세 번 제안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설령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듭 제안에 거절을 했다 할지라도 그러면은 내 마음이 정말 진심이라면은 내가 성전 건축에 참여하지는 못하지만은 성전이 잘 완공되었을 적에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아마 그렇게 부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절을 할 때 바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동기가 의심스럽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 그들은 하나님께, 그러니까 말만 하나님께 예배한다라고 어, 말을 하면서 그들의 마음은, 그들의 동기는 다른 곳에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이는데 우리는 그 사람들의 동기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를 우리가 교회 안에서 적용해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는 말씀을 나한테 비춰야 되니까 나한테, 나 자신에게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할 적에, 내가 교회 안에서 어떤 사역에 동참할 때에 내 동기가 무엇인지 내 스스로 잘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나의 어떤 참여하는 그 마음이 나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은 교회를 위한 것인지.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도 어, 부부가 있고 또 자녀들이 있잖아요. 또 여러 다른 가족 구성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누구에게 어떤 모습을 보일 때 나의 동기가 진심으로 무엇인지를 점검을 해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직장에서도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요구하고 다가갈 적에 나의 의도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점검을 해야 됩니다. 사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동기를 잘 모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은 몰라도 아니면은 내가 나의 동기를 숨길 수 있어도 나 자신은 내가 점검을 해보면은 나의 동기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고 또 사람들이 다가올 적에 동기가 있는데 그 동기가 오르면은 다른 사람의 손을 힘있게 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할 적에 그 이방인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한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지난주, 어, 지난주, 어, 어제 보니까 삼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시작하면서 그들이 얼마나 기뻐했고 얼마나 감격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감격하고 기쁨 가지고 있는 그들의 힘을 빼고 그들의 죽이, 어, 기를 죽이는 일이 이렇게 생기게 된 것입니다. 사 절에 유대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들을 그 건축을 방해하되, 어떤 방해입니까? 오 절에 보면은 고레스 왕 때부터 다리오 왕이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으니, 어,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 기간이 십육 년 동안, 그러니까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한 이후에 그냥 잠깐 방해하고 잠깐 어, 이렇게 멈춘 게 아니라 십육 년 동안 그런 괴롭힘과 성전 건축의 중단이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튼 성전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일을 못하도록 하는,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 절에 나오는 그 손을 약하게 하다, 손이라는 그 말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말하는 이 손을 말합니다. 우리 사람의 신체 일부에 이 손을 말하는데 어, 손을 약하게 하다, 어, 비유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수행하는 힘, 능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볼 적에 하나님의 손이라는 어떤 그런 표현들을 가끔씩 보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을 비유하는 의미로 그렇게 사용된 것입니다. 내가 손이 짧아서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느냐, 그렇죠? 내가 힘이 없어서, 내가 능력이 없어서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느냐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그런 표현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데 있어서 그들의 방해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심을 하고 그들의 사기를 떨어뜨려서 그들이 계속해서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했다라는 표현으로 어, 알 수 있고, 그러나 사실 오늘 본문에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방해했는지에 대한 기록은 어, 그렇게 많지 않고 사실 내용 자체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표현들로 보아서 성전 건축에 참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겁을 먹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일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그 일에 온 힘을 쏟지 못하도록 방해했던 그런 사실들을 우리가 이렇게 추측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사람들과 함께 어떤 일을 행할 때, 내가 하는 일에서 내가 일을 할 때에 나를 낙심시키고 나에게 힘이 빠지게 하고 그 일을 못하게 하도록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끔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은 그런 분들을 이렇게 간혹 만나곤 합니다. 최근에 제 아들이 직장에서 조금 어려움이 있는가 봐요. 그래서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그런 부분을 했는데, 저도 직장 생활을 할 적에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서 간혹 가다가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러한 사람이 간혹 교회 안에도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는 사람을 힘있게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은 나는 다른 사람을 약하게 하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강하게 하는 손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그런 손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도와주는 손이 바로 강하게 해주는 손입니다. 우리가 용기를 주고 그 다음에 북돋아주는 그런 손이 힘있게 해주는 손임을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힘있게 하는 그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니까 함께 기도해주고, 그 다음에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하고, 그 다음에 격려의 말을 하고, 때로는 시간을 내줘서 함께 밥을 먹고 뭐 밥을 사주는 거고, 그 다음에 생각이나 하면은 전화를 할 수 있고, 또 전화할 상황이 안 되려면은 요새 문자나 카톡으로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의 손을 힘있게 하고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우리 자신임을 언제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함께하는 손이 여럿이 함께 모이면 더 강력한 힘을 이렇게 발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 초반도 그렇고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어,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특별히 이름이 거려, 이렇게, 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 그의 동료, 그러면서 여러 지역의 출신의 그 출신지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을 방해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손을 약하게 하는데 여러 지역에 모인 사람, 다양한 여러 사람들이 함께 그 일에 동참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해하는데 그 방해가 집요하고 여러 사람이 또 여러 곳에 모인 사람들이 함께 했다는 것은 그만큼 더 조직적인 어떤 그런 방해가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사 장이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좀 전에 말씀드린 성전 건축에 대한 그런 방해의 내용들을 이렇게 기록한 것이고, 육 절 이후부터는 성전이 아니라 성전 재건, 그러니까 성벽을 쌓는 것에 대한 방해의 모습입니다. 서로 다른 일에 대한 방해이고, 그리고 시간차도 많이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사 장에는 바로 연이어서 그 사건들이 기록되고 있는데, 그 말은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던 성벽을 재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그들의 신앙을 주 앞에 회복되며 선민국가로서의 선민 국민으로서의 어떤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는데, 그 세력들이 얼마나 방대하고 힘을 모아서 그들이 함께 하느냐를 설명하고자 아마 그렇게 기록하지 않았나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구 절 십 절에 보니까 구체적인 이름 두 사람이 나오잖아요. 르훔, 심새를 나오는데 이 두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함께 모였던 것입니다. 오늘 제목과 이러한 모습을 연결하면은 이스라엘을 약하게 하는 많은 손들이 있다라는 거죠. 손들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더 힘들어지게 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방해할 때 더 연합해서 더 거세지고 더 조직적으로 성전 건축을 또 성벽을 건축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좀 더 긍정적으로 이렇게 바꾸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연합하면은 더 힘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하면은 더 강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나 혼자가 아니고 둘, 여럿이 함께 하면 당연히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니까 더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군인들이 행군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군인들이 훈련을 받을 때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강한, 정말 힘든 훈련이기 때문에, 강한 행군이기 때문에 혼자라면은 하지 못하지만은 함께 하니까 다 훈련에 참가한 사람들이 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옆에 누가 있어도 내게 힘이 된다는 거예요. 힘이 들 적에 옆에서 한 사람이 고함을 지르니까 내게 힘이 되는 것입니다. 강하게 하는 산, 내 각 혼자도 강하게 하는 손이지만은 강하게 하는 손이 이렇게 하나 둘 모이면 더 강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말의 배짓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쉬운 일이라 할지라도 함께 하면은 그만큼 수월하고 함께 하면은 그만큼 더 효과적으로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말씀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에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줄보다 세 겹줄이 모이면은 더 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도 우리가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할 적에 더 큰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벽 기도에 나오지만 우리가 얼마든지 혼자 새벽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모여서 하니까 힘이 되고 또 함께 모여서 기도하니까 더 빠른 기도의 응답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 새벽에 예배당에 와서 개인 기도도 하지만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기도, 기도 제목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적에 더 큰 기도의 역사를, 더 큰 기도의 능력을 우리는 기대하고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삼 절 후반절에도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우리말은 홀라, 홀로라는 말이 그냥 혼자라는 의미로 다가오는데 그 히브리어 단어 뜻을 찾아보니까 그 홀로라는 단어 안에 연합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희들 말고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연합해서 우리가 온전히 이 일을 하겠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대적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대적자들이 성전 건축을 못하도록 그들이 힘을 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손을 약하게 하니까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 어떻습니까? 자신들의 힘을 모아서, 자신들의 손을 모아서 계속해서 그들이 감당해야 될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에게 힘을 주는 사람입니까? 오늘 제목처럼 손을 약하게 하는 사람입니까? 손을 힘있게 하는 사람입니까? 나는 집에서 내 자녀에게, 내 배우자에게 힘을 있게 하는 사람입니까? 그 손을 약하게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직장 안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손을 힘있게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은 그 손을 약하게 하는 사람입니까? 나, 다른 사람에게 보여진 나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진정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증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힘을 얻고, 나는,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용기를 얻고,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지혜를 얻고, 더 나아가서 나를 인해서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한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다른 사람들의 힘있게 하는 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서 더 힘 있는, 더 강한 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손이 필요한 자들을 보여줄 적에 구체적으로 그들을 돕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